자, 36번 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e make decisions. Make decisions 보시면은 명사에 s가 붙어 있죠. 따라서 가산명사다. Make a decision. 명사가 셀 수가 있으니까 앞에 a를 붙이는 거지. 그래서 결정을 여러 번 한다라는 의미로서 make decisions 이렇게 쓰네요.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그 판단 근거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라고 해서 어디에 근거를 두고 based on, be based on, 어디에 대해 근거를 두고 이런 말이지. 어디에 근거를 두고 우리는 결정을 하는데, 자, on이 전치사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전치사면은 뒤에는 뭐가 나요? 명사가 오지. 모든 것을 명사화 시켜라 라고 얘기를 했고, 절이 오면은 명사절, 그 절을 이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됐나요? 자, 그러면은 on 이하의 what we think we know 이 부분은 전치사 on에 대한 목적어로서 기능하는 명사절, 그 다음에 what은 명사절 접속사. 그치? We think 괄호를 한번 해주시면은 we 주어, know 삼형식 동사, 즉 뒤에 목적어가 없죠. 따라서 명사절 접속사 what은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이런 구조 잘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해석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what 주어 동사가 나오면 해석을 어떻게 하나요? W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하는 것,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죠. 그치? 그러면은 what we think. 자, 이 부분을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아는 것. 그러면은 what I think, think, 그 다음에 we know 이렇게 하면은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아는 것. He thinks, 그 다음에 뭐 they know 이렇게 하면은 he thinks니까 그가 생각하기에 그들이 아는 것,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해석을 다시 한번 하면 what we think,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아는 것, 됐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아는 것에 근거를 두고 뭘 한다? 결정을 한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It wasn't too long ago that. 여기도 보시면은 it that 요게 이제 강조구문이거든. 강조구문. 나중에 여기 보시면 it was until 그 설명할 때도 또 한번 얘기를 할 텐데, 자, 나중에 이제 한꺼번에 설명을 할게요. It wasn't too long ago. 그렇게 오래 전이 아니었다. 뭐 했던 것이 the majority of people, 그 다음에 believed, 그 다음에 the world was flat. 이 자리에 that이 이제 생략되어 있네요.
됐습니까? 자, 여기에 보시면은 부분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이제 주어 자리에 이제 나와 있거든. 자, 일반적으로 동사 기준으로 주어 자리가 이제 왼쪽이 되는 건데, 주어 자리에 수식어구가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수식어구에 있는 명사는 주어가 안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죠. 그 다음 majority라고 한 것은 대다수의 이런 뜻인데 부분이나 혹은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주어 자리에 오면은 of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다. 그 얘기 많이 했었지. 부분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이 주어 자리에 오면 of 다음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다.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the majority of잖아. 대다수의 뜻인데 the majority of 명사 동사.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일치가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people이 이제 주어니까 얘가 이제 복수면은 요것도 이제 복수가 돼야 되지. 그런데 believed 시제가 뭐예요? 과거지. 과거니까 이제 수일치할 필요는 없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해석은 그렇게 오래 전이 아니었던 것이 뭐냐 하면 바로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었다라는 사실이다. 무엇을? The world가 flat하다라는 사실을. 그렇지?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this perceived truth impacted behavior. 자, 이 문장에서도 보시면 동사가 어디 있나요? impact가 이제 동사가 되는 거죠. influence라는 단어 있지? influenced, 영향을 끼치다, 영향을 미치다. 동의어입니다. impacted, influenced 같은 뜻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인지되어진 사실이 영향을 끼쳤는데 어떤 행위, 행동에 영향을 끼쳤대요. perceived 이 자리에 ing 형태 x 하시고 perceiving x 하시고 네요. 자, 그 다음에 during this period 이러한 기간 동안에 there was little, there이 나오면 문장 어순은 어떻게 된다? 도치가 된다. 그치? 그 다음에 very little 요거는 보시면은 뒤에 명사인데 exploration 명사인데 명사는 크게 셀 수가 있다, 셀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오고 셀 수가 있으면은 a, an 명사, 그 다음에 명사의 ses 얘는 단수란 개념이고 얘는 복수란 개념이지. 그치? 그럼 아까 여기 위에 보시면은 make decisions 할 때 decisions는 가산명사다. 그래서 a decision 혹은 decisions 이렇게 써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 문장에서 보시면은 little exploration 해서 명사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지. 그럼 이 명사는 어떻다? 셀 수가 없다. 따라서 little 또한 뒤에는 어떤 명사가 온다고 해? 불가산 명사가 온다.
됐지? 자, 그래서 이러한 기간 동안에는 거의 없었다는 얘기예요. 뭐가? 탐험이라고 하는 거. 나 explore가 이제 탐험하다, 여행하다는 뜻이지. 그죠? 자, 그래서 요 자리에 뭐 few가 온다든지, 그 다음에 뭐 a little이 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X. 이런 거 오시면은 안 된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문장. People feared. 자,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했던 사실은 뭐냐? 자, 얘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at부터 목적어 자리니까 당연히 명사절이 되겠고, that은 명사절 접속사가 되겠죠. 그치? 자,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사실을 한번 보면 if they traveled too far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they might fall off the edge of the earth. 그러니까 지구의 끝에서 떨어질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지. 자, 문장의 정의는 주어 동사 하나씩 있는 것. 두 개 이상이면 반드시 접속사 필요. 그치? 자, 그러면은 주어 동사. 이게 문장의 정의다. 그러면은 또 다른 주어 동사를 쓰려면은 이런 구조가 돼야 되겠죠. 그치? 그러면 이제 요 접속사 이하의 문장이 두 개로 쪼개진다 라고 한다면 두 개로 이렇게 쪼개진다면 또 당연히 뭐가 필요할까요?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럼 접속사의 위치는 주어 왼쪽이니까 여기 붙일 수도 있고 여기 붙일 수도 있겠지. 그럼 여기 붙이면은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 이렇게 하나의 문장이 또 성립되겠죠. 그치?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people, 그 다음에 feared, 요거 접속사지. 요 접속사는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치? 그 다음에 요 if라고 하는 이 접속사는 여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나요? 자, 그 다음에 so, 그래서 for the most part, 자, 대체적으로 they didn't dare, 감히 to 동사, dare to 부정사, 감히 to 동사하다는 뜻이거든. 감히 여행을 하지는 못했다. 다음은 it wasn't until that minor detail was revealed. 이 문장 엄청 중요하고, 엄청 중요하고. 자, 먼저는 여러분들이 not A until B 이 구조를 기억을 해주시고 A가 아니라 B, A가 아니었다. B 하기 직전까지. 그래서 얘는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나, 자, not A until B 구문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치라고 하는 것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도치. 그러면 도치라고 하는 것은 주어 동사를 어떻게 바꾸는 거? 동사 주어로 바꾸는 게 도치지. 맞지? 그러면은 어떤 경우에 동사 주어가 되는지, 자, 도치되는 경우 여러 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부정어 문두. 부정어 문두. 아시겠죠? 자, 부정어를 문두로 해서 이제 도치를 발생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 됐어요. 자, 그러면은 문장의 정의는 주어 동사 하나씩 있는 것을 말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주어 동사가 있어. 그 다음에 until이라고 하는 것을 접속사로 써보면은 주어 동사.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문장이 성립하죠. 그치? 동사 두 개, 접속사 하나. 그 다음에 요 부분, 즉 until 이하 시간의 부사절을 부정을 해보면은 이렇게도 이제 만들 수 있겠죠. Not until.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다시 써볼게요. 주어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not until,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그럼 요 부분이 이제 주절이니까 요 네모는 부사절이 되겠네요. 부사절. 부정어가 문두에 있고 부정어를 문두로 빼면은 도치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not until 주어 동사가 나오고 얘를 어떻게 바꾸나요? 동사 주어로 바꾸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때 이 동사가 첫 번째 be동사이면은 뒤에 주어 바로 따라 나오고, 두 번째 일반 동사이면은 do, does, 그 다음에 did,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이제 나오겠죠. 됐나요? 자, 부정어 문두에 왔을 때 도치가 되고 동사가 비동사냐 아니면 일반 동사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바뀌어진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필기 잘 따라오시고, 예, 필기 잘 해주셔야 돼요. stop 시켜놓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장은 우리 본문의 이 문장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it that 강조구문이다 라고 하는 거 있죠. it that 강조구문. 네요. 그러면은 원래 문장이 이제 있을 테고, 그러면은 원래 문장에 강조하고 싶은 내용을 이 자리에 이제 넣는다라는 얘기지. 맞지? 따라서 it that 강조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문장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을 요 사이에 넣고 뒤쪽에는 나머지 문장을 써주시면 된다. 그러면은 it that 사이에 명사 계열의 어떤 문장 성분을 강조하겠다. 주어나 목적어를 강조하겠다. 그러면은 당연히 that 이하의 문장은 명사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부사나 부사구, 부사절을 강조하겠다 라고 하면 당연히 뒤에는 완전한 문장 형태가 오겠지.
됐나요? 그러면은 it that 강조 구문이란 원래 문장 성분, 문장이 있는데 그 문장에서 강조하고 싶은 문장 성분들을 요 사이에 넣고 that 이하는 명사 계열의 강조를 한다. 그러면은 불완전한 문장, 부사 계열을 강조한다. 그러면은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치? It that 강조 구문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자, 그러면은 아까 설명을 이어서 해보면은 not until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동사 주어가 되면 아까 부정어 문두가 오는 부사절을 강조한 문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이 동사가 일반 동사일 경우에 do, does, did 그 다음 주어 동사 원형 쓴다라고 얘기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조, it that 강조 구문을 이제 설명을 했어. 그러면은 요 부분이 아까 쌤이 부사절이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은 봐. It is 혹은 it was 쓰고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이제 오는 거예요. Not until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쓰고 그 다음에 이제 that을 쓰고. 그러면 부사절이니까 뒤에는 따라 나오는 문장은 뭐예요? 완전한 문장이 오겠지. 됐습니까? It is 그 다음 not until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at 뒤에 완전한 문장. 됐나요? 여기 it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not until 주어 동사. It is not until 주어 동사. 똑같지? 그 다음 that 주어 동사 이런 구조. 됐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설명이 이제 했었는데, 설명이 끝났는데 정리가 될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은 좀 지우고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주어 조금 더 크게 해볼게요. 자, 주어 동사, 그 다음에 not until, 그 다음에 주어 다시 동사 다시. 그치? 그럼 요 부분을 내가 이제 강조를 하고 싶다. 강조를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일반 동사다. 그러면은 네모가 오고, 그 다음에 did 동사 주어가 오겠죠. 맞지? 그럼 얘는 이제 부정어 문두.
강조 문장이 되겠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t that 강조 구문을 설명했었어. 그러면은 it, 그 다음에 that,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온다는 얘기지. it that 강조. 그럼 뒤에는 문장이 어떤 문장? 완전한 문장, 도치가 안 된다라고 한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해석 방법. 해석은 얘를 A, 얘를 B라고 했을 때 A 하고 나서야 B 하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십니다. 자, 되셨나요? 방금 지금까지 선생님이 쭉 설명했던 내용 다시 한번 더 들어보시고 이 부분도 pause 딱 해놓으시고 pause 해놓으시고 예, 필기를 한번 해보시고 됐나요? 자, 그러면은 요 문장을 만약에 이제 부정어 문두 요 1번 설명을 가지고 이제 문장 전환을 해보면은 이제 어떻게 될까 할 수 있겠나요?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Not until이 이제 문두에 간다 했지? Not until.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다 들어오겠죠. 이 부분 round까지. Not until 그 다음에 that부터 해서 round까지 쭉 오고 됐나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떻게 돼? 이 부분은 did가 되겠지? Did 그 다음에 behaviors, 그 다음에 동사는 change. 됐죠? 자, 다시 요 문장을 not until을 문두로 해서 부정어 문두로 해서 문장 전환 해봐라 라고 했을 때 바뀌어지는 문장은 not until that minor detail was revealed the world is round. 그 다음에 did, 그 다음에 behaviors, 그 다음에 change on a massive scale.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됐죠? 아, 딱 설명이 맞네요. 자, 그 다음 문장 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upon this discovery, upon ing, ing 하자마자 지금 그런 말이지. 그래서 이러한 발명을 하고 난 이후에 society들은 하기 시작했대요. 무엇을? Began to travel. 예, travel 하기 시작을 했대요.
그 다음에 across the planet. 그 다음에 trade routes, routes는 were established. 요거 능동 형태, 수동 조심. 수동 형태 조심해 두시고. 그 다음에 spices were traded. 됐습니까? 그래서 이 spice 향신료라고 한 것이 이제 그 무역이 되었었다. 거래가 되었고. 그 다음에 new ideas like mathematics. 자, 이러한 개념들, 생각들이 공유되어졌습니다. Between society. Between 더하기 명사가 셀 수가 있으면은 복수입니다. Between 다음에 societies 복수명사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which allowed for 요거는 이제 공유하다라고 한 거, 공유하다. 모든 종류의 innovations and advancement를 공유를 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the correction of a simple false assumption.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수식어가 되겠고 얘가 이제 주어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moved가 동사가 되겠네. 그치? The human race를 앞쪽으로 이렇게 보내기 이제 시작을 했다. 됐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네, 크게 뭐 설명할 부분은 없네요. 그치? 요건 이제 부사입니다. 부사. 앞쪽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다. 끝.